그러니까요.
엄청 빠른데요. 엄청 빠른데요.
툭 그리고 이렇게 툭툭 이렇게 하면서 블랭크 쪽을 끊어먹기가 그래서 쫓아가면서 왜 이런 거 자, 순간 가속을 예, 이게 엄청났죠 지금 순간 속도가.
엄청 빠른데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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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추격. 설마 블랭크 추격 와 피했고요. 하지만 위쪽 추격. 이 가속으로 도란까지 추격.
근데 아직 유칼 도착, 유칼 도착.
쭈스 도착합니다. 쭈스.
그리고 사미라가 돌거든요.
유칼이 와서 그렇죠, 돌면서 와 그러면서 마무리.
와, 그리고 아, KT.
순간 펜타인 줄 알았어요.
예, 쭈스가 먼저 어쪽 아래쪽으로 어떤 거예요?
이 다음에 달라붙고 위쪽 아래쪽 여기서 따라라라라 둘 다 달라붙으면서 하이브리드 먹고 일단 도망을 잘 갔고요 최대한.
아래쪽 1대1 그리고 하이브리드. 하이브리드.
아, 이게 구마유시가 먼저 좀 때려놨었던 상황이네요.
그런데
와. 상대 대처가 느리면 버스트도 충분히 되니까.
네.
그러니까 T1도 바로 먼저
자,
갈리오를
바로 물고. 근데 이 다음에 요네가 들어가면서
메가나르 일보 직전
어떤가요?
예 그래서 도란이
클로저가
바로 터지진 않았는데 한 타임 더 버티고요.
위에서 다시
근데 위에도 터져죠. 위에도 총
네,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돌아요.
구마유시가 때릴 수 있나요? 근데
하이브리드 더블 kill!
하이브리드가 돌아요. 하이브리드가 돌아요.
하이브리드가 각이 나왔어요.
Triple kill!
예
아, 하이브리드 완전 연비 돌아왔죠?
KT! 그리고 드래곤까지 자연스럽게.
그렇죠.
있고요.
다시 대치 이건 으로 들어가면서 나를 그러면서 클로저 쪽
클로저가 안쪽 치는 호란이 3명!
빠져나가고
일단 클로저는 빠져나가야 돼. 여기서 CC하게 들어가서 예
갈리오부터
캐리어 뒤쪽으로
일단 도란이 버틸 수 있나요?
잡았고 도란
오, 끝났어요!
버텼어요. 그래서 클로저 들어오는 거를 한번 캐치하게
도란 점수가 굉장히 좋았고요. 그리고 빠지면서 kiting하는 구도
조스 위험!
다음에 하이브리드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나요?
만들어보고 있는데,
데미지 넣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요?
그리고 더블 킬 다시 한번!
그리고 니달리가 이런 상황에서는 쫓기는 그림밖에 안 나오거든요.
그래서 하이브리드 어떡하나요? 하이브리드 네 하이브리드
유칼도 위험해요. 유칼도
하이브리드 물렸죠?
어떡하나요?
하이브리드가!
오, 네!
돌아!
하이브리드! 제끼고 나갔어요!
또 한 번 돌아버리는군요!
네. 이게 3이라나! 그렇죠! 최대 위기의 순간에 저걸 제끼고 배고 뚫었죠!
와,
버스트 하는데요?
바로 칩니다. 바로 칩니다.
그래서 버스트 하는데요?
바로 칩니다.
버스트 한다 쪽에 일단 간다.
간다 도란!
들어가면서 다음에 하이브리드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나요?
묶었는데요.
지금 뒤쪽에 있는데
세 명을 세웠고요.
광역수면
하이브리드가 지금 각이 나올지
전투 진입.
예, 하이브리드
안쪽으로 들어가고
여기서 차단.
버텨가나요?
도란이 버텨주면 그러면서 하이브리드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각이 나왔어요.
도란 그리고 예,
하이브리드가 no spell이어가지고 눈치를 계속 볼 수밖에 없었거든요.
그렇죠.
그걸 그리고 T1도 노린 거고요.
T1은 한 번 더 들어갔죠.
그렇죠. 네.
그냥 돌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꾹꾹 참고 있던 하이브리드가 도는 순간 더블 킬.
네.
10초. 천천히. 야, 파워 7초. 에, 릴리아.
야, 타워.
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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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 라인 없네.
야, 미니언 데리고 와. 아, 미니언 있다, 미니언 있다.
라인, 라인, 라인.
야, 끝! 야, 야, 푸시, 푸시!
넥서스, 넥서스. 넥서스, 넥서스.
개인적으로는 T1 상대로 한 세트도 이겨본 적이 없었거든요, 원래. 근데 오늘 세트 승리도 하고 경기도 승리해가지고 저한테는 좀 뜻깊은 하루인 것 같아요.